지금 광장에서 소리를 내고 촛불을 켜야 되고 그리고 또 다른 쪽에서 변방에서 때려줘야 되고 하는 것들은 이제 기본적으로 이런 것들은 어느 사회에, 민주주의 사회가 다 있잖아요. 있는데 이런 것들이 너무 대두가 되다 보니까 정말로 실질적으로 우리들의 삶을 쓰다듬어야 되는 경제 쪽이 망가지거나 경제 쪽에서 싸워야 될 선수들은 없는 거지. 거기서 싸움이 대두가 돼줘야 되고 뭐 해야 되는데 지금 죄다 무슨 답도 안 나오는 싸움에 응? 다 나가 있고 이 싸움이 커진 거야. 그리고 결국에는 야권에 선수가 없는 거야. 싸우는 선수가 없잖아. 없잖아. 그걸 되게 어려워요. 너무 어려운 시절이 된 거야. 풍자하기가 더 어려워졌어요.
아,
요즘 이제 대중들 수준 너무 높아서 조금이라도 직설적 화법이 되면은 그거는 풍자 정신에 위배되는 조롱으로 가는 거야.
음,
나도 그런 거 되게 조심하고 그게 너무 어려워요. 이번에 최시중이 만약 의혹이 지금 현재 의혹이잖아. 이거는 산산조각을 내고 싶은 거지, 이런 거.
음.
적어도 이 정권에서 최시중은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.
그렇죠. 그러면 안 되죠.
적어도 나는 진짜 마음으로 이 정권 끝나기 전에 바랬던 사람들이 몇 있어. 제발 걸리지 마라.
음,
내가 너무 싫어하고 우리랑 너무 반대지만 반대기 때문에 제발 걸리지 마라라는 사람들이 있어요, 몇 명.
그런 게 있죠.
너무 강성으로 밀어붙인 사람들 있잖아.
너무 확신을 가지고 들어오는 사람들.
근데 그 사람도 결국에는 그런 꼬치쟁이였다라면 와, 정말 정말 이 정권은 나는 이제
대통령 그 광고를 만드셨다고 나누신
예전에.
예전에 대선 광고?
예.
네, 대선 광고. 근데 그런 이렇게 조용하게 그러니까 저도 처음 알았어요.
그 당시에는 실명도 안 썼어요. 캠프에서. 모든 사람들이 다 가명으로 일했고 우리는 노사모에 들어가지도 않았어. 노사모에 들어가지도 않고 캠프에서 그걸 만드는 일들 왜 가지고 나는 그냥 노무현 그 개인의 팬이었으니까, 한 인간의 팬이었으니까.
지금도 굉장히 좀 심해요.
아, 심하죠. 나는 이미 나는 그날 5월 23일 날 이후로는 내 마음속에서는 이미 전투는 시작됐어.
사람들이 선입견이 있는 거 아니냐는 식으로.
그래서 외부에서는 이런 발언을 되게 자제해요.
음,
나의 정치적 노선이라든지 이런 거.
대해서. CJ가 키운 작가 한 명도 없지. CJ가 만들어낸 콘텐츠 아무것도 없지.
음, 음,
돈 좀 될 만하면은 그냥 사오는 거야. 입도선으로 돈 좀 지르고 지분 좀 줘가지고 사와.
네, 음, 음,
그래가지고 그냥 우려먹는 거야. 그게 어디 저기 무슨 땅 장사나 건물 장사 애들이 하는 짓거리를 될 만한 작가가 있거나 뭐가 있으면 incubating을 하거나 아니면은 진입하지 않는 어떤 영역에 가서 지네들 돈 쓰고 뭘 해야 되는데 어떤 놈 하나 싸우는 놈도 없고.
네, 음,
그게 문제가 뭐냐면은 공연 쪽이 지금 3년인가 오고 있잖아. 3년 이상 오고 있단 말이야.
음,
공연 쪽이 3년 이상 오고 있는데 지금 그 윗대가리 공연 쪽 담당하는 사람도 아무도 안 잘렸다라는 거가 이 집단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.
음, 음, 음,
안 잘릴 수가 없거든.
그렇죠.
말이 되냐고.
음,
여기서 그 공연 가열차게 했다는 놈들이 거기서 대기업 들어가지고 그 많은 자본력을 가지고 뭔가 저질러야지.
그렇죠. 음, 음,
그래서 안 되면 잘려야지. 어떻게 한 명도 안 잘리고 있냐고.
음.
사실 좀 큰 작품인데 올여름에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게 너무 크다 보니까 이게 얘 셋업을 봐야 돼. 봐서 이번 달 다음 달 정도까지 셋업을 보고 만약에 여의치 않으면은 그냥 120억, 150억짜리 한 20억짜리 영화 하다가 이게 150, 만약 한 150억이야.
음, 음.
이거는 한 20개 되잖아.
그럼 회차가 그다음에 이제 해가
픽해봤자 나는 그냥 8억짜리 영화 쓴 게 최고.
아, 팩차로 나눠서?
그런 식으로 따지면
<laughs> 한 편당 완성도를 막 높여가지고 그러네요.
발상의 전환인데?
아니 그러니까.
발상의